고래가 누구요?
제가 5등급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원이 제가
고래가 누구냐고 물어봤어요.
고래는 사람이 아닙니다. 감사원 직원들이 실력을 쌓아서 국가적으로 중요한 과제의 임무를 수행해야 되는데 하위직의 사소한 실수에다가만 칼을 들이대고 있어서 제발 그러지 말라는 취지에서 한 겁니다.
그러면 감사원은 해양생물 고래를 잡는 게 감사원의 업무요? 감사원은 그러면 해양생물
공직자의 사소한 실수를 자꾸 칼을 대면 적극행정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안하무인 유병호 사무총장.
예,
아까 존경하는 김의겸 의원님이 하던 그 질문 내용은 나에게 온 한 서너 가지의 제보입니다. 감사원에 관계했던 사람, 또 현직에 있던 사람의 말을 들어서 제보인데, 요지는 최초에 그 간호사를 눈을 찌르고 그렇게 상해를 입힌 것에 대해서 끝까지 들어요.
그런 사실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10여 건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최모 국장의 역할이 있었다는 우리 김의겸 의원의 지적에 동료 간의 우정과 의리다라고 했는데 그게 무슨 우정과 의리입니까?
오보입니다. 제가 누워있는데 어떻게 다닙니까?
그 사건에 어떤 역할을 했는데 동료 간의 우정과 의리예요.
아니, 그냥 그 동료들 병실에 누워있으면 도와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의원님.
<laughs> 그러지 마세요. 자, 그날
진단서 필요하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벽까지 술 드셨죠?
찰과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죽을 지경인데.
사무총장님, 잠시만요.
5명?
예?
시간 끊어보세요. 사무총장님, 질의하시는 내용에 적확한 답변을 해주십시오.
예.
네. 자, 시작하십시오.
예, 그럼 그렇게 안 하시면 됩니다. 그날 다섯 명이 같이 술 먹었죠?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는 날.
아닙니다. 그때 초기에 9시 정도경까지, 아니, 9시, 6시까지는 뭐,
그래서 술 많이 드셨죠? 근데 계단에서 왜 굴러 떨어졌습니까? 굴러 떨어졌죠, 아무튼.
그거는 인사동에 그냥 가볍게 한 거고요.
그래서 경추 6, 7, 경추 6, 들으세요. 경추 6, 7이 골절이 있는 큰 상해를 입었어요.
두 번째는 한 명하고 있었는데,
갔는데, 제가 알기로는 저에게 제보된 내용은 분당 차병원에서 신고를 해가지고 간호사의 진술 조사까지 받았다.
두 명 있었습니다.
눈을 찌르고 난동을 피웠다.
간호사 진술조서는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아까
아, 그렇게 많이 다친 줄 오해했다.
김의겸 의원이 지적했듯이 경찰이 입건해서
방해받은 거 없다. 이게 간호사 진술조서 내용입니다.
내 말 들어요.
아니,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진술조서를.
그래서 송치를 했다. 혐의 있으므로.
119 대원 진술조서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기절해가지고 정신이 왔다 갔다 한답니다.
내 말 들으시라니까. 내 말 듣고 답을 해요.
전부 사실과 다른 내용을 언론에 퍼뜨리지 않습니까, 의원님께서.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감사원 직원들이 많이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최무국장이 역할을 했고 성남지청에 검찰과 감사원 간에도 협의체가 있어가지고 그런 내용, 그런 도움을 받았다.
감사원 직원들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까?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성남지청에 그런 협의체 없습니다.
사건을 무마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연고지가 분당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럼 그 당시에 10여 연합뉴스를 포함해서, 예?
그때 문재인 정부였습니다.
아주경제를 포함해서 했던 그
제가 미운 털이 박혔는데 누가 봐주겠습니까, 검찰에서.
기사들이 다 가짜예요?
그 사실관계가 맞아야 제가 답을 할 거 아닙니까?
10여 건의 그 기사 보도가 다 가짜예요?
그거 전부 오보고 오진에 오보에 오신고에 다 의사도 간호사도 다 화기애애하게 다 그렇게 다친 줄 몰랐다고 다 서로 사과하고 화해하고 끝난 겁니다.
그리고 사모님이 마저 들으세요. 마저 들으시라고. 사모님이 제약회사에 전무로 근무 중인데 차병원
집사람은 이 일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마저 들으세요 좀. 아니면 아니라고 듣고 답을 하세요.
업무와 관련 없는 걸 질의하시지 않습니까?
듣고 차병원하고 관계가 있다.
차병원은 집사람이 별로 좋아하지.
그래서 감사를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다 사람 말 다 안 듣고
의원님께서는 지금 개인 생명에 대해서 함부로 묻지 않습니까?
내가 믿을 만한 내 사람으로부터 확인한 내용입니다.
그 사람들이 사건 내용도 모르는데 뭘 믿는다는 말씀입니까?
그래서 사모님의 역할, 채무국장의 역할, 성남지청에 대한
집사람 역할은 제가 평생 의존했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성남지청에 영향을 미쳐서 했다는 게 제보의 요지입니다. 알만한 사람 다 안다.
2019년에 성남지청이 어떻게 절 봐줍니까?
알만한 사람 다 안다. 그리고 감사위원회 역할까지도 제가 다 들었습니다.
그거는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거 의원님 몫이고요. 사실관계는 그거 전혀 다릅니다. 어떻게 사람이 죽다 사람 그런 걸
당시 그 사건 나기 전에 지방행정국장으로 재직했죠.
그때 채용비리하고 태양광하고 상암동 특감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감사원에서 술 먹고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가지고 이 사건으로 입건되고 해서 감찰이 시작됐어요.
아, 그게 아닙니다, 의원님. 감찰 보고서
감찰이 시작돼가지고 됐는데 그래서 그 결과 적어도 형사처벌을 받거나, 왜냐하면 의료법 위반이기 때문에 합의를 해도 공소권 없이 처분이 안 돼요.
의료법 위반한 게 없습니다. 의료법은 폭행에 대한 형법의 특징입니다. 고의성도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기절한 사람이 고의성이 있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죽어가지고
똑같습니까? 자, 그런데 지방행정국, 좋아요.
의식이 차리자마자 집에 간다고 20초 그런 게 전부 답니다.
그렇게 하세요.
그 CCTV가 있으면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CCTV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방행정국장을 근무하다가 심의실장으로 전직됐어요.
그냥 CCTV 보십시오, 의원님.
심의실장은 국장으로 승진하는 초심, 첫 번째 그런 국장 승진자들이 가는 자리인데 지방행정국장이라는 큰 자리를 갖고 있다가 사실상 강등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박원순 사건을 감사했다고 그렇게 할 일이 아닙니다. 그건 상식에 맞지 않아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 못 드리는데 공식적으로 통보받은 바입니다.
제가 관련자들의 감사위원, 재무국장, 그리고 경찰을 담당했던 감사관 다 알고 있습니다.
뭐 뭐 때문에 그렇게 간다고.
예?
그분들이 뭘 하는지 몰라도 사실 지금 말씀하신 사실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죽다 살아나가지고 이 자리에서 질의를 받는 것은 감사드립니다만 이런 걸 가지고 그러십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자, 아니면 아니라고 하면 되는데 그런 식으로 제 말을 끝까지 듣지도 않고 김의겸 의원 지적에도 마찬가지고 우리 자,
개인 신상에 대해서 모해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고래가 누구요?
제가 5등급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원이 제가
고래가 누구냐고 물어봤어요.
고래는 사람이 아닙니다. 감사원 직원들이 실력을 쌓아서 국가적으로 중요한 과제의 임무를 수행해야 되는데 하위직의 사소한 실수에다가만 칼을 들이대고 있어서 제발 그러지 말라는 취지에서 한 겁니다.
그럼 감사원은 해양생물 고래를 잡는 게 감사원의 업무요? 감사원은 그러면 해양생물
공직자의 사소한 실수를 자꾸 칼을 대면 적극행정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안하무인.